안녕하세요, 지그시입니다. 오늘부터 키움OpenAPI를 이용한 파이썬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커리큘럼과 본 강의의 목표, 그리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개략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 커리큘럼인데요. 한 달 안에 실전에 바로 사용 가능한 파이썬 자동매매 프로그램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개략도와 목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만든 UI를 실제로 화면에 띄우는 Qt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이제 키움증권에 로그인을 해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종목명과 종목 번호를 가져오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실제적으로 수동으로 매수와 매도를 진행을 하고 그 매수 매도된 종목들을 계좌에 편입시키고, 그리고 매수 매도가 되지 않은 주문은 미체결 주문으로 관리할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수 매도가 진행이 될 때 매수된 종목은 계좌 잔고 테이블에 편입이 되고, 매수가 되지 않은 미체결 주문은 미체결 주문 관리 테이블에 편입이 될 수 있도록 잔고 처리 부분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일봉 차트와 거래량 차트를 UI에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실제적으로 사용할 프로그램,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할 때 종목을 편입시키고 그 편입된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실제적으로 우리가 조건식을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 조건식, 우리가 이 프로그램에 사용할 실제적인 조건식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은 영웅문의 조건식의 리스트를 우리 UI에 가져오고요. 그 가져온 그 리스트 중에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조건식에 대해서 작동시간, 각각의 조건식의 작동시간을 설정하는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은 이렇게 조건 검색을 구동을 해서 조건 검색에 편입이 되면 그 종목을 우리 UI에 보여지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데이터 파일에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 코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조건 검색이 돼서 편입이 되거나 이탈이 될 때 실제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는 부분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매수 매도가 진행이 되면 이 매수 매도 진행된 부분을 잔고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기존에 잔고 처리 강의가 있었는데요. 이 잔고 처리에 실시간 편입되는 부분을 업데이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잔고에 편입된 매수된 종목들을 실시간 데이터를 받아오면서 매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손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trailing stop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강의 목표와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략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본 강의의 목표는 키움 오픈 API를 이용할 예정이고요. 키움에서 제공하는 각 증권사들, 모든 증권사들 중에서 조건식은 키움증권이 가장 파워풀하게 제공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키움에서 제공하는 조건 검색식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편입되는 종목들을 가지고 조건이 만족이 되었을 때 매수나 매도를 진행하는 부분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수가 된 종목들은 실시간 데이터를 받아서 수익률이나 손실률에 따라서 매도나 trailing stop 그리고 스탑 로스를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매수 종목 수를 제한하는 부분을 구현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당일에 매수나 매도된 종목은 더 이상 그 당일은 매수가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중복 매매를 제한하는 부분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각 조건식별 작동 시간을 제한하는 부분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어떤 로직에 따라서 다르지만 당일에 많이 상승하는, 그러니까 당일에 주도주 부분을 매매를 할 때는 오후 2시 반 이후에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오전 10시 전에 매수한다든지 이렇게 10시나 11시부터 2시 반 정도까지는 매수를 잘 진행을 하지 않는 그런 어떤 로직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조건식의 작동 시간을 제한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부분을 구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본 강의의 목표는 최종적으로 실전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그램의 구성인데요. 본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개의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main.py 파일과 datamodel.py 파일인데요. 우리가 UI를 구동한다든지 그리고 프로그램, 그러니까 키움 오픈 API와 관련된 메인 프로그램, 로그인 한다든지 계좌 잔고나 실시간 미체결 현황을 보여준다든지 그리고 조건식을 구동을 해서 매수 매도를 진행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main.py 파일에 구현을 할 예정이고요. datamodel.py 파일은 우리가 키움 오픈 API를 통해서 TR을 요청해서 그 필요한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받아올 예정이거든요. 뭐 고가나 저가 아니면 거래량 이런 필요한 정보들을 받아오면 그 필요한 정보들을 datamodel.py 클래스에 저장을 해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이 main.py에서 받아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파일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개략도인데요. 일단 프로그램에 키움증권에 로그인을 하면 계좌 정보를 받아올 예정이고요. 계좌 정보의 특히 계좌번호는 나중에 매수 매도하는 부분에 필요하니까 이 계좌 정보를 받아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의 종목의 번호와 종목명 같은 종목 정보를 받아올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계좌 잔고와 실시간 미체결 내역을 받아와서 UI에 뿌릴 수 있도록 받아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영웅문에 기존에 작성된 그런 조건식을 로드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조건식 중에 필요한 자동매매 쓸 조건식을 선택을 할 거고요. 그렇게 선택된 조건식을 조건 검색을 시작을 하고 그리고 자동매매를 시작을 하면 실시간 조건 검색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실시간 조건 검색을 통해서 종목이 편입이 되면 그 편입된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할 때 필요한 정보들을 오픈 API를 통해서 TR을 요청해서 받아올 예정입니다. 그렇게 TR을 요청해서 받아온 정보, 그러니까 뭐 현재가나 거래량 아니면 고가 저가나 이런 부분들을 받아와서 만약에 그게 매수 매도 조건에 만족을 한다 그러면 자동으로 매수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자동으로 매수 주문이 나가면 매수가 되면 계좌 잔고에 편입이 돼야 되고 매수가 되지 않으면 미체결 잔고 테이블에 표시를 할 수 있도록 잔고 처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매수가 됐다. 그러면 그 매수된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현재가 같은 부분을 실시간 데이터를 받아와서 감시를 하면서 이게 우리가 정해둔 매도의 그 조건에 맞는지 아니면 어떤 stop loss, 그러니까 stop loss에 맞는지 아니면 trailing stop 부분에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 데이터를 받으면서 추가 매수나 매도 감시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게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개략도인데요. 로그인에서부터 이제 매도까지 아니면 추가 매수까지 이렇게 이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잘 숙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을 나중에 파이썬 코딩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에 반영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파이썬을 통해서 구현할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요. 먼저 위에 보시면 자동매매 조건식을 설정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계좌번호와 각 조건식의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오전에 9시부터 오전 10시까지만 어떤 매수에 관여된 조건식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조건식을 이렇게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를 했으면 이 부분 제거해 줘야 되겠죠. 추가를 했으면 지금 조건 검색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조건 검색 시작을 누르고 시작을 누르게 되면 조건 검색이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자동매매 시작을 하면 이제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조건 검색이 된 종목들은 이 아래쪽 조건 검색 종목 창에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조건 검색 종목 창에 들어와서 매수 매도 조건에 맞으면 매수가 되면 잔고 테이블로 보여지게 되어 있고, 주문은 나갔는데 체결되지 않았다. 그럼 미체결 주문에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수동매매 창은 필요시 수동매매를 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나 정정 취소를 할 수 있도록 수동매매 창을 구현을 했고요. 아래쪽 부분은 일봉 차트를 보여줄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Qt Framework, UI를 먼저 만들고 그 UI를 화면에 띄우게 할 수 있는 Qt Framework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